두루, 두루 일 승.
이거 재밌겠군.
음.
착오가 생명.
지겠는데, 이러다? 아, 얘로 치지. 쓸데없이 눈치는 빨라가지고 말이야. 별거 없어요. 아야. 쓱, 쓱, 빠르게. 쓱. 이거 퀘스트 깨고 롤하러 가자. 카드 좀 팔아.
카드가 너무 많아.
하나, 둘, 그리고 셋.
카드가 너무 많아.
좋아요. 또 좋은 카드들은 아닌 게 아쉽긴 한데.
실제가 형성된다.
음, 음,
조언이 필요해?
음,
나도 필요해.
독, 음, 카드 뽑는 카드가 없.
사고가
아,
작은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알아?
오, 봐줄만 하네. 투실리. 내 덱에 넣고 뽑기에는 아쉬운 카드인데, 나오면은 뭐, 그렇게 봐줄만한 카드죠. 어, 쉴드 오지게 썼네. 좋겠다.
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한번, 에비치. <clears throat>
실제가
아, 뭘 또 쓰게. 으, you disgusting. 하나, 둘, 아, 이게, 아, 피추상을, 아, 카드 다 뽑아버려라. 일, 일, 일,
고마워.
뭐야. 와우.
놀랍구나.
<gasps> 나한테,
놀랍구나.
얘도, 아, 아, 배시. 너한테. 쉴드도 많잖아.
놀랍구나.
<laughs> 아이고, 카드 다 뽑는 거보다 더 안 좋은 선택인데, 날 때리겠네. 올려보네? 아, 적어도.
너 마차 있을 것 같아. 젠장 없네. 없는 게 더 손해인데 나. 아, 여러분 드로우가 안 돼요. 비치우상만 오지게 나온다고. 문제야. 주문 사이즈 오, 삼, 다행이다. 삼 정도는 봐줄만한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불타고 계십니다. 아니에요. 안 불타요. 나. 하고 싶은 대로 해. 눈눈? 예. 네. 얼방이 있을라나?
엄청난 발견이에요.
오늘 또 뽑아? 아까 다 썼는데. 친구야, 친구한테 명치 때리는 거 의미 있는 행동이 아니야. 얼씨구 가지가지 하시네. 가지가지 하셔가지고. 요구사론 봤죠? 얼마나 무서운 카드인지.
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.
제가 무서워서 그래서 잘 안 써요, 그 카드를.
고마워요.
이대.
고마워요.
자, 우리 친구의 꿈을 내가 꺾어드려야지.
그렇게는 안 돼.
자, 그치? 칠이에요. 짜잔. 그리고 난 이십육이고요. 짜잔.
화염의 딸들이 깨어나라.
와,
놀랍구나. 카드가 더 이상 없어요.
뭐라. 가재장 경매이 빨리 튀어나와야 된다.
카드가 없어요.
가재장 경매이 빨리 나와야 된다.
주문이 필요해? 나도 필요.
아, 아, 이야, 팔, 십육, 구, 구, 십팔. 살기는 살아. 뭐가 있느냐에 따라 십. 이 친구 얼방 의미 없거든요.
고마워요.
아, 펠 있다.
고마워요.
아유, 위장전사. 에이, 힐카드가 나왔는데 힐카드가 안 나왔어. 하다못해 시림빛 점쟁이라도. 아,
그렇게는 안 된다. 훌륭해.
에이.
고마워요.
<clears throat> 좋아요.
숨길 수는 없는 법이지.
아, 이게, 이게 있었네. 대단하다. 뭐야, 음, 저게 있었, 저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어. 어,
루나라! 그 상대는 우서! 명예롭게 싸우리라.
숲이 맞서 싸운다.
음. 아, 안녕하세요. 로석장님. 반갑습니다. Hi hi. <coughs> 아이고, 설마 레벨업, 아, 레벨업은 아니고.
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.
일단, 정자로, 으쌰. 어, 스타. 아, 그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초반 핸드에 가젯장이 들어온 건 괜찮은데, 아, 설마 뭐, 어? 천상의 보호막 잡아먹는 설법사가 있겠어? 그거 잘 쓰잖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요즘 자꾸 증식하시네.
이건 재밌겠군.
쳐서 일단, 뭐야, 이 다시 일. 아,
엎드려.
차라리 이게 나을, 나은, 나은 선택. 그냥 다음 턴에 쳐서 완료한다.
당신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.
너, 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에 삼이죠? 선 넘네? <clears throat> 괜찮아요. 어, 이거로 이렇게 치고, 야, 와,
착오가 생긴 것 같군.
야, 이거, 어, 아니, 나, 휘둘르지. 일단 넘기고요. 어, 아니, 아니, 해결, 해결할 수 있어요. 삼, 욕심이잖아. 해결할 수 있어요. 별똥별 형 나와주시면 돼요. 별 선생님 나와주시면. 야, 이거 솔직히 노렸다, 이 친구.
문을 닫아라.
야, 이렇게, 어떻게 이렇게 악독할 수가 있냐, 사람이. 노렸네. 뭐, 아, 아, 근데,
착오가 생긴 것 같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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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 너무 신는데, 이거. 데미지. 이런 애들, 알겠으니까 빨리, 빨리 좀 해봐. 아, 답답.
문을 닫아라.
뭐, 뭐, 왜, 왜, 왜 저래? 아, 너무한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선을 너무 넘네. 참, 네. 어, 뛸 수 있, 뛸 수 있을까? 아니, 와, 어, 맵네. 아, 시, 시부랭보다 더 맵네. 아, 알겠어. 나갈게. 빨리.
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.
훌륭하고.
훌륭하구나.
좋아요. 아, 야, 이거, 일반전이 더 매운데? 야생? 어, 랭크보다. 아니, 그렇죠. 일반은 진짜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덱을 짜는 사람이 오는 사람도 있지만, 이제 막 다 가지신 분들이 새로운 그 덱을 테스트한답시고 일반 오시기도 하니까. 여러 가지, 이, 아, 이렇게.
루나라! 그 상대는 말퓨리온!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신우 알라, 대드루이드여.
음, 개 드루이드, 하이하이.
음. 너, 너 솔직히 말해봐. 쾌노르, 칼, 기? 아, 그럼 빨리 좀 해봐요. 빨리빨리 해봐. 음, 음. 답답하네. 정신자극 안 나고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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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퀘스트 노루가 아니네. 뭐 할 건데? 무슨 노루일까? 나무? <clears throat> 작은 애들 소환 많이 해서 버프 먹게? 뭐라고 싶으십니까?
이거 재밌겠군.
I'm genie for your love. 여덟 장. 다 바꿨고, 뭔가 하려는 사람이. 형, 카드 한 장 타자. 한 장만 타.
카드가 너무 많다.
아, 좋은 거 타였다. 나한테 없는 카드. 꽃이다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사 콘데 카드 두 개를 뽑기도 하고. 아, 무기 없다, 그자에? 웬만해서 무기가 없, 무기 없. 무기 있는 경우가 있던가? 노루가? 하나 있긴 있네. 세 개, 세 개. 음. 아, 인생 살살 하시죠. 자, 그러면은, 일단 뽑아. 음, 나 핸드 하나 들어왔죠. 핸드를 조금 그거 하자. 좋은 선택이 아니구만. 괜찮아요. 가제잔 있고, 저렴이 스펠들이 있기 때문에. 적당히 애매하면 이제, 바로 이제 가제잔, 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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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치에서 증식을 합니다. 이제 중요한 거는 빠른 드로우를 통해서 까지 잘. 왜 이렇게 시간 끌으세요? 노루 형. <clears throat> 대드로우도 말퓨리오 제발 해봐. 너보다 내가 실수 많지?
이런 걸 놔야 돼. 자, 형, 카드 더 뽑게 해줄게.
카드가 너무 많다.
잠깐만, 이거는 내가 뽑는 거지. 일단, 좋아요. 이제부터는 드로우, 아니, 그러니까 드로우 하는 거 싹 다 내 거죠? 그러니까 다 내, 내 카드. 아,
카드가 너무 많다.
다음 세 번. 오, 예. 무작위 하수인? 아, 좀 아깝긴 하네. 좋아요. 뭘, 뭘 하려고 이렇게 재료를 많이 모아요? 야, 나도 카드 뽑으라고? 아, 우리 정답네. 고맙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서로서로 막 좋은 감정을 이렇게 또 하니까, 아, 그럼 제가 감사한 마음을 해봐, 형. 어, 형, 약간 이거 좀 선 넘었어. 아, 조금 화난다, 형. 좀 화난다, 형. 형 이렇게 나온다, 이거지. 형 열 장인가?
카드가 넘쳐나.
어? 절대 중요해. 내고, 내고, 카드 세 장만 타. 하나, 오, 둘, 그렇지.
카드가 너무 많다.
셋. 좋아서 시린빙 없어요, 시린빙. 너도 자연화 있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자, 해봐. 해봐. 아, 근데 너무 아깝다.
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.
중요한 거였는데. 아, 일 다시, 음, 이걸 안 돼, 이걸 안 돼. 조금만 기다려봐요. 둘. 이 정도면은 괜찮은데? 이게, 아, 네. 계시고, 어, 일단 턴 넘기고, 원술, 아, 삼. 나 햄파가 안 돼. 웬만하면. 육 호짜리 쓰는 카드가 아니야.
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음, 좀 악취가 느껴지는. 잘못된 선택을. 아허, 잘못된 선택이야, 그건, 진짜로.
잘못된 선택한 거야, 진짜로. 데미지 폭. 어? 뭐야, 왜 이렇게 비추상 잘 안 돼? 원래 비추상이 계속 나와가지고 멘탈 나가야 되는데. 일단 좋아요. <clears throat> 다음 라운드에 경매인의 치유의 손길로 빨리 드로우를 좀 뽑아보겠습니다. 원래 비치호상이 막 계속 들어와가지고 비치호상으로 가젯잔 돌려야 되거든요. 음, 형 카드 뽑을, 아, 예, 바로 재료가 있다니까. 재료, 재료를 지금 모으는 거야. 계속 쉴드하고 드로우를 하는 거는 재료가 있다는 거고, 야생에서 일반전 한다는 거는 자기가 하고 있는 그걸 보려는 거야. 네, 초보라서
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드로우 바짝바짝 생겨요. 그렇지. 이제 쉴드 쭉 붙여놓고 이러면 이제 갑분싸가 됩니다. 아하, 이상하네. 아홉 장 초반대 왜 너가 나오지? 확률이 되게 낮은데 어떻게 너가 나오셨지? 맨 뒤로 넣는다도 아닌데. 이상하네. 자, 이번 판은, 아, 모르겠다. 이분이, 뭐야. 이거 봐라, 이거 봐. 어? 아니, 그냥 닦으려고 한 거야. 왜? 근데 문제는 내가 드로우가 지금 없네. 드로우가 내가, 드로우가 없다. 이 아이들이 안 나- 못 나와요. 즉 이제 앞으로 턴당 사이즈가 하나씩. 아, 야. 그거 말이 안 돼.
네가 이겼다. 이제 나도 쉴 수 있겠고.
아, 좋습니다. 어? 간단하게 승리. 잠깐만요. 아, 퀘스트 다 깼네. 음, 좋아요. 음, 그럼 지금부터 롤로 넘어가겠습니다.